뜨거워요?
여기가 제일 따뜻해요. 조금 더 있어줄래요? 58살 국수집 아줌마의 눈빛 하나에 62살 남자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연보관소 DJ 혜진입니다. 오늘 사연 정말 특별한데요. 지금 몇 시에 이 사연 듣고 계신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새벽에 듣는 분들 많으시죠? 출근길에 듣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오늘 사연은요. 62살 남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예요. 혼자 산에 갔다가 국수집 아줌마를 만났대요. 근데 이 아줌마가 여러분 보통이 아니에요. 눈빛부터 말투, 행동까지 완전 팜므파탈. 처음 본 남자한테 대놓고 유혹하는 거예요. 제목이 뭐냐고요? 산속 국수집에서 만난 위험한 아줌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사연 읽어드립니다. 내 이름은 박도현. 올해 62살입니다. 정년퇴직한 지 2년이 됐어요. 아내는 42살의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요. 그렇게 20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자식들은 다들 독립해서 각자 잘 살고 있고요. 가끔 연락은 오지만 자주 보진 못해요. 그게 뭐 요즘 세상이 다 그렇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텅 빈 시간이에요. 정년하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없어요. TV 보고 밥 먹고 또 TV 보고. 이게 전부예요. 요즘엔 밤에 이상한 꿈도 자주 꿔요. 여자가 나오는 꿈. 아내 얼굴은 아닌데 누군가 제 옆에 있는 꿈이요. 깨고 나면 가슴 한쪽이 허전해요. 20년이나 혼자 살았는데 왜 요즘 들어 일어나 싶어요. 그래서 그날 문득 생각했어요. 산이나 좀 가볼까. 등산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어디든 나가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게 시작이에요. 62살 남자의 운명적인 하루가 시작된 거죠. 2025년 10월 어느 목요일이었어요. 가을이라 날씨가 딱 좋았죠. 지리산 자락에 있는 작은 등산로를 골랐어요. 유명한 코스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조용히 혼자 걷고 싶었거든요. 아침 9시쯤 출발해서 천천히 올라갔어요. 중간중간 쉬면서 경치도 보고요. 생각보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오후 4시쯤 되니까 배가 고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간단히 김밥 같은 거라도 싸올 걸 그랬나 싶었죠. 산을 내려오는데 중턱쯤에 작은 가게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산골국수라고 간판이 붙어 있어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셔터가 반쯤 내려와 있는 거예요. 영업 중인지 아닌지 애매한 상태. 그래도 안에서 인기척이 들려요. 저는 망설이다가 저기요 하고 불렀어요.
그때 안쪽에서 여자가 얼굴을 내밀었어요. 여러분, 이 순간, 이 순간이 중요해요. 58살 국수집 아줌마가 나타난 순간, 첫인상이 강렬했어요. 짧게 자른 머리에 앞치마 차림인데요. 나이가 50대 후반쯤 돼 보이는데 젊어 보여요. 근데 눈빛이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는데 뭔가 의미심장한 느낌. 어머, 손님? 이 시간에? 그렇게 말하면서 문을 열어주는데요. 목소리가 좀 특이해요. 느리고 낮은 톤인데 묘하게 귀에 꽂히는 거예요. 아, 저 아직 하세요? 국수 먹을 수 있을까요? 제가 그렇게 물으니까 아줌마가 빙그레 웃더라고요. 지금 정리하려던 참인데, 뭐, 괜찮아요. 들어오세요. 그런데 이 말투가 뭔가 이상해요. 그냥 손님 받는 것 같지가 않아요. 뭔가 다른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은 느낌. 제가 안으로 들어서니까 아줌마가 저를 빤히 쳐다봐요. 혼자세요? 네, 혼자 왔어요. 산에 혼자 오는 분들 많은데 대부분 마음이 외로운 분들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첫 마디예요. 처음 본 사람한테 이런 말을 해요. 보통 국수집 아줌마가 이런 말 합니까? 저는 뭐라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헛기침만 했어요. 그랬더니 아줌마가 또 웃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요. 자리에 앉으세요. 금방 끓여드릴게요. 아줌마가 국수를 준비하는 동안 저는 가게 안을 둘러봤어요. 작은 가게인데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벽에는 산풍경 사진이 몇 장 붙어 있고요. 근데 자꾸만 아줌마한테 시선이 가는 거예요. 앞치마를 두르고 국수를 준비하는 모습인데요. 움직임이 익숙하면서도 뭔가 천천히 움직여요. 냄비에 물을 붓고 파를 썰고 고기를 건지고. 근데 중간중간 저를 돌아보는 거예요. 눈이 딱 마주치면 빙그레 웃고요. 더워요? 아줌마가 갑자기 물어봐요. 아, 네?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 난로 때문에 좀 더운데. 그러면서 앞치마 끈을 살짝 풀어 헤치는 거예요. 목덜미에 땀이 맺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국수 끓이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저는 완전히 당황했어요. 아줌마가 국수를 끓이는 동안 이상한 질문들을 막 던져요. 여기 어떻게 아셨어요? 아, 그냥 지나가다가 봤어요. 혼자 사세요? 네. 아내가 일찍 세상을 떠나서요. 아, 그러셨구나. 오래되셨어요? 20년 됐어요. 20년이나 그동안 많이 외로우셨겠어요. 여러분 들으셨죠? 이 대화 흐름이 심상치 않죠? 처음 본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다고요?
더 웃긴 건 제가 이 대화가 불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뭔가 편안했어요. 20년 만에 누군가랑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더라고요. 국수 다 됐어요. 아줌마가 뚝배기에 국수를 담아서 제 앞에 놓았어요. 그러면서 제 옆에 바짝 앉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바로 옆에 앉았어요. 보통 주인이 손님 옆에 이렇게 가까이 앉나요? 다리가 거의 닿을 정도로 가까워요. 천천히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체해요. 이 말투가 또 이상해요. 뭔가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잖아요. 맛있어요? 아줌마가 제가 국수 먹는 걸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물어봐요. 네, 맛있어요. 입에 맞아요? 이 질문도 뭔가 이중적이에요. 그냥 국수 맛을 물어보는 건지 다른 걸 물어보는 건지 저는 목이 메어서 국물을 들이켰어요. 국수 때문인지 긴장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국수를 먹는 동안 아줌마 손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어요. 그 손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제 쪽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거의 닿을 듯 말 듯. 혼자 사는 남자분들 사람 손길 그리워하잖아요. 아줌마가 조용히 말해요. 저는 숟가락을 들고 있던 손이 멈췄어요. 저도 그래요. 남편 3년 전에 세상 떠났거든요. 아줌마가 자기 이야기를 꺼냈어요. 아, 그러셨구나요. 3년 동안 참 외로웠어요. 혼자 이 가게 하면서요. 아줌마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어요. 그동안 손님들 많이 받았지만요. 그냥 일일 뿐이었어요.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도연 씨. 이름 도연 씨 맞죠? 아까 들었어요. 아, 네. 도연 씨 같은 분 오랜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러분, 이 분위기 완전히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국수를 다 먹고 나니까 밖에서 빗소리가 들려요. 어머, 비 오네요. 아줌마가 창밖을 보면서 말해요. 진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가랑비였는데 점점 굵어지는 거예요. 도연 씨, 지금 못 내려가요. 네? 산길이 위험해요. 비 오면 미끄럽거든요. 그래도 집에 가야 여기 안방 있어요. 아줌마가 제 말을 끊고 말해요. 저 혼자 쓰기엔 넓은데요. 목소리 톤이 확 낮아졌어요. 괜찮아요. 제가 외롭지 않게 해줄게요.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가슴이 쿵쾅거려서 말이 안 나왔어요. 아줌마가 천천히 일어나서 가게 문으로 가더니요. 철컥 하고 문을 잠그는 거예요.
문이 잠기는 소리와 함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줌마가 저한테 다시 다가와요. 그리고 제 바로 옆에 앉는 거예요. 아까보다 훨씬 더 가까이. 밖에는 비가 오고 안에는 난로 소리만 들려요. 춥지 않아요? 아줌마가 물어봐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가 제일 따뜻해요. 그러면서 난로 앞으로 저를 이끌어요. 손이 제 팔을 가볍게 잡는데요. 그 감촉이 너무 오래간만이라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난로 앞에 나란히 앉았어요. 허벅지가 살짝 닿을락 말락해요. 도연 씨, 뜨거워요. 아줌마가 물어봐요. 네? 아, 난로가? 난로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웃어요. 저는 숨이 가빠지는 걸 느꼈어요. 그때 아줌마 손이 제 무릎에 살짝 얹어지는 거예요. 깜짝이야. 미안해요. 손이 저절로. 그렇게 말하면서도 손을 치우지 않아요. 여러분, 이 아줌마 완전 확신범이에요. 처음부터 노린 거라고요. 긴 침묵이 흘렀어요. 밖에는 빗소리만 들리고요. 안에서는 두 사람의 숨소리만 들려요. 도연 씨, 아줌마가 제 이름을 불러요. 네. 사람은요, 혼자 있으면 안 돼요. 아줌마가 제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말해요. 특히 우리 같은 나이는 더요. 손이 제 손등 위에 포개지는 거예요. 오늘은요, 그냥 솔직해지고 싶어요. 무슨 도연 씨도 그렇죠? 외롭죠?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3년 동안 너무 외로웠어요. 아줌마 눈에 뭔가 간절한 게 보였어요. 오늘 도연 씨 왔을 때 느꼈어요. 이 사람이다 하고요. 그동안 손님 많이 받았지만요. 오늘따라 문을 닫고 싶었거든요. 근데 도연 씨가 왔어요. 그래서 드렸어요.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저도 사실은 뭐라고 말하려는데 아줌마가 제 말을 막아요. 말 안 해도 돼요. 눈빛으로 알아요. 서로 오랫동안 눈을 마주쳤어요. 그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여러분, 이게 62살 남자의 심장도 이렇게 뛰는구나. 20년 만에 느껴보는 떨림이었어요. 아줌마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올래요? 그 한마디만 하고 안방으로 들어가요. 저도 천천히 일어났어요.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발걸음은 저절로 움직였어요. 안방은 작고 따뜻했어요. 난로 하나와 이불 하나. 그게 전부였어요.
그날 밤 우리에게 말은 필요 없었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였어요. 사람의 천이 이렇게 따뜻한지 잊고 있었어요. 58살 아줌마는 제 예상보다 훨씬 열정적이었어요. 3년 동안 혼자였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요. 저도 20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서툴고 어색했지만요. 그래도 우리는 서로를 위로했어요. 밖에는 계속 비가 내렸어요. 빗소리가 우리를 감싸주는 것 같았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랜만에 편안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랑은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서로의 온기만으로도 충분한 거예요. 새벽 3시쯤 됐을 거예요. 저는 먼저 눈을 떴어요. 옆에서 아줌마가 편안하게 자고 있었어요. 자는 얼굴은 평화로워 보였어요. 창밖을 보니까 비는 멈춘 것 같았어요. 이게 꿈인가? 혼잣말로 중얼거렸는데 아줌마가 눈을 뜬 거예요. 앉아요? 깨웠나 봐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아줌마가 일어나 앉더니 제 가슴에 손을 얹었어요. 아직 시간 많아요. 네? 조금 더 있어 줄래요? 여러분, 58살 아줌마의 체력 장난 아니에요. 저는 피곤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어요. 아니, 거절하고 싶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우리는 서로를 안았어요. 이번엔 좀 더 천천히, 좀 더 깊게요. 완전히 날이 밝았어요. 새벽 6시쯤 됐을 거예요. 저는 옷을 주워 입으면서 창밖을 봤어요. 비는 완전히 멈췄고 공기가 맑았어요. 부엌에서 소리가 들려요. 아줌마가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일어났어요? 네. 국수 끓일게요. 아침은 드셔야죠. 어제와 달리 목소리가 담담했어요. 하지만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어요. 어제 저녁 국수보다 더 맛있었어요. 아니, 맛있게 느껴졌어요. 다 먹고 나니까 떠날 시간이었어요. 짐을 챙기는데 아줌마가 물어봤어요. 도연 씨, 어젯밤 후회 안 해요? 아니요. 오히려 감사해요. 저도요. 우리는 잠시 침묵했어요. 연락처 안 물어보네요. 아줌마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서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서로를 보며 웃었어요. 어젯밤은 그냥 어젯밤으로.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서로 좋은 기억으로만 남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가게 문 앞에 섰어요. 그럼 잘 가요? 네. 건강하세요. 도연 씨도요. 마지막으로 악수를 나눴어요. 그 손의 온기가 아직도 기억나요. 돌아서서 산길을 내려가는데요. 한번 뒤돌아봤어요.
아줌마가 문 앞에 서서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저도 손을 한번 흔들고 다시 돌아섰어요. 그렇게 우리는 헤어졌어요. 집에 돌아온 뒤로 일주일 동안 그날만 생각났어요. 아줌마 얼굴, 목소리, 손길, 전부 다 생생하게 기억났어요. 그리고 다시 가보고 싶었어요. 한 번만 더 보고 싶었어요. 일주일 후 목요일이었어요. 저는 다시 그 산에 갔어요. 같은 시간, 같은 길을 걸어 올라갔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다시 만나면 뭐라고 말해야 하나? 그냥 국수나 먹고 올까? 아니면 솔직하게 보고 싶었다고 말할까? 그렇게 국수집 앞에 도착했어요. 근데 여러분, 셔터가 완전히 내려와 있는 거예요. 문에 종이 하나가 붙어 있었어요. 장기 휴업합니다. 저는 그 앞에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어요. 옆 가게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저를 봤나 봐요. 아, 거기 찾으세요? 문 닫았어요. 네? 언제요? 한 일주일 됐나? 주인 아줌마가 서울로 올라갔대요. 서울로요? 네. 딸네 집이 거기래요. 갑자기 정리하고 올라갔어요. 아, 뭐, 그렇군요. 저는 한참 동안 그 셔터를 바라봤어요. 장기 휴업. 이 말이 뭘 의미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아줌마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시 만나면 안 된다는 걸요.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서로를 위한 거라는 걸요. 그래서 떠난 거겠죠. 저는 천천히 발길을 돌렸어요. 산길을 내려오면서 생각했어요. 연락처도 안 물어봤지. 이름도 그냥 수진 씨로만 알고 있고, 나이도 정확히 모르고, 그냥 58살쯤 된다는 것만 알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날 밤은 진짜였으니까요. 어떤 만남은 한 번으로 충분해요. 오히려 한 번이라서 더 특별한 거죠. 수진 씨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연락처를 안 물어본 거고요. 그래서 문을 닫고 떠난 거죠. 다시 만나면 복잡해져요. 감정이 생기고 기대가 생기고 실망도 생기죠. 그냥 그날 하루의 온기로만 기억하는 게 좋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번 뒤돌아봤어요. 멀리 국수집이 있는 방향을 바라봤어요. 고마웠어요, 수진 씨. 바람에 실려 그 말이 닿았으면 좋겠어요. 58살 그 여자. 따뜻한 눈빛과 관능적인 말투, 서툴지만 열정적이었던 그 밤. 모두 다 좋은 기억으로 남았어요. 62살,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했던 하루였어요.
자, 여러분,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어때요? 이게 진짜 어른들의 사랑 아니에요? 58살 아줌마의 당당한 욕망, 62살 남자의 떨리는 심장, 연락처도 안 주고받고요. 이름도 제대로 안 물어보고요. 한 번으로 끝내는 거예요. 서로 좋은 기억으로만 남기는 거죠. 아줌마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시 만나면 복잡해진다는 걸요. 한 번이 완벽하다는 걸요. 그래서 문 닫고 떠난 거죠. 이게 진짜 성숙한 어른들의 선택이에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몰라요. 자꾸 연락하고 만나고 집착하잖아요. 근데 어른들은 달라요. 한 번의 완벽함을 알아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한 번으로 끝났지만 평생 기억에 남는 만남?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 보관소 DJ 혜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